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자, 오늘은 산 언저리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아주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난쟁이 대나무라 불리는 조릿대입니다. 나무의 성질과 풀의 성질을 모두 가지고 있는 만병통치 약초로 불릴 만큼 약효가 뛰어납니다. 잎을 우려내어 차로 많이 마시며 카페인이 들어있지 않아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데요. 이 맛은 담백하고 깔끔해서 마시기도 편합니다. 칼슘, 칼륨, 비타민 B, C, K가 풍부하며 이 식이섬유, 엽록소, 폴리페놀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성질은 차고 맛은 달며 독성은 전혀 없으며 한방에서는 이 죽엽이라 부르며 약재로 사용합니다. 이 조릿대는 항암작용이 강하여 항암 효과가 탁월합니다. 잎과 줄기, 뿌리에 들어있는 다당류들이 암세포를 죽이고 억제하는데요. 이 간복소암에 100% 억제작용이 있다는 것이 실험 결과 밝혀졌고요. 구강암에 걸린 환자가 수술한 지 3개월 있다가 재발하여 이 조릿대 추출물을 먹어 한 달 후 아픈 증상도 없어지고 종양의 크기도 줄어주어 4개월 후 완전히 나았다고 책자에 기록된 사실도 있습니다. 그 밖에 간암, 위암, 폐암, 대장암, 식도암, 후두암의 치료 효과가 좋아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여 암에 걸리지 않게 합니다. 또한 위염과 위궤양, 십이지장염, 특히 십이지궤양의 염증 치료 효과가 탁월한데요. 위산과다, 속쓰림, 소화불량, 자주 나오는 트림, 복통, 명치끝 통증도 거의 낫게 해줍니다. 잎과 줄기 뿌리를 잘게 썰어 그늘에 말려 차로 오래 마시면 허약한 체질을 개선해주는 보약 같은 약초인데요. 이 기혈순환이 촉진되어 체력 및 기력을 보충해주어 건강해집니다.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의 뇌신경을 진정시켜 주고요. 심장의 열과 위장의 열을 내려주며 이 간장을 해독시키며 이 소변이 잘 나와 몸속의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해주는 효과도 탁월합니다.
또한 혈관 속의 혈전을 없애주어 피가 맑아져 혈액순환에 좋아 동맥경화증을 예방해줍니다. 혈전으로 인해 뇌세포가 막히거나 좁아져서 혈액량이 부족해 뇌세포가 죽어가는 중장년의 생명을 위협하는 이 뇌졸중을 막아주고요. 혈압이 높은 고혈압, 혈액이 끈적한 이 고지혈증을 치료해주고요. 비만의 원인으로 이 혈당이 높은 당뇨병 환자의 혈당을 80% 이상 낮춰주는 최고의 치료제로 요즘 각광받고 있는 약초입니다. 잎을 말려 수시로 이 물처럼 마시면 좋은 효과를 봅니다. 또한 이 갱년기 여성들이 흔히 겪는 몸에 열이 나고 팔다리가 저리며 마비 증상, 머리가 아프고 원인 모를 식은땀 등이 날 때 갱년기 증상도 극복하게 합니다. 잎을 말려 차로 꾸준하게 마시면 불면증도 해소하여 정신 안정에 큰 도움을 주고요. 또한 만성간염과 만성신부전증 환자도 낫게 한 사실이 있으며 망가져 죽어가는 간세포를 살려주어 간기능 회복에도 좋습니다. 암환자들이 앞다투어 찾아다니는 최고의 항암약초로 명성이 높습니다. 잎을 잘게 썰어 이 그늘에 말려 약 15g을 달여 물처럼 마시면 좋고요. 뿌리도 같은 양으로 달여 물처럼 수시로 마시면 좋습니다. 또한 말린 잎과 뿌리는 조릴 때 주로 마셔도 상당한 효과를 봅니다. 잎과 줄기와 뿌리를 달여 먹기만 해도 이 질병 없이 장수하는데 최고의 보약 약초입니다. 자, 오늘은 촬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